그 아까 목사님 말씀에 뭐 부산의 오선 의원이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.
아.
그러니까 이 나라를 생각하고 애국하는 사람들이 그 정도로 관심이 없다는 것은 <laughs> 이건 그 기본적인 자질이 없는 겁니다.
음.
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교회 폐쇄법 이런 걸 가지고 무관심하게 보고, 또 우리 목사님들, 장로님들이 애국운동에 무관심한 것은 저는 정말 이거야말로 믿음이 없다고 봅니다. 저는. 자, 이제 우리는 지금 그나마 선제적으로 이 나라 연방제로 또 북한에 절대 틈을 주지 않겠다고 지금 국민계몽운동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. 모든 것은 우리가 단결을 해야 됩니다. 천만 운동 거의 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 천만이 정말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옆에 설득하고 하면은 정말 대한민국을 바꿉니다. 예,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겁니다.